비엠더블유라는 브랜드가 원래 할인을 굉장히 많이 했던 브랜드입니다. 하지만 판매량이 너무나도 또 급증을 하고 물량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좀 조심스럽게 판매를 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 제가 좀 마음이 급한 게요, 이 조건이 삼 주차까지는 좀 진행을 해야 되는 조건입니다. 아, 왜냐면 거의 지금 딜러사들이 빠르게 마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조건으로 진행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더 늦춰진다면 내년으로 넘어가서 새로운 조건으로 진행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조금 서둘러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에이원오토 서백로입니다. 오늘 이제 BMW 십이월 달 올해 마지막 조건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엠더블유가 항상 조건이 이렇게 좋지가 않았죠. 그래서 이 연말 조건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꽤나 많습니다. 오늘 영상은 정말 정말 좀 중요한데요. 전체적인 조건을 봤을 때 좋아진 모델, 나빠진 모델 다 이렇게 섞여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아진 모델은 확실히 제가 추천을 드리고요. 좀 조건이 나쁘다, 지금 이 차는 구매 적기가 아니다 싶은 차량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BMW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가 월초에 바로 할인을 취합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드리고 싶은데요. 딜러사별로 조건이 첫 주차에 나오지 않습니다. 거의 두 번째 주에 이제 조건들이 취합이 돼요. 그만큼 저희 정보는 정확하다라고 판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제가 좀 마음이 급한 게요, 이 조건이 삼 주차까지는 좀 진행을 해야 되는 조건입니다. 아, 왜냐면 거의 지금 딜러사들이 빠르게 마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조건으로 진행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더 늦춰진다면 내년으로 넘어가서 새로운 조건으로 진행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조금 서둘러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이제 공통 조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재구매, 트레이드인 뭐 이런 조건들인데요. 재구매는 일 점 오 퍼센트 차량 금액에서 할인이 되고요. 트레이드인은 삼 퍼센트 추가 할인이 됩니다. 그리고 가능한 조건들도 있다 보니까 이 조건이 부합한다면요, 추가적인 할인들을 받아갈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i7 엑스엠 그리고 칠 시리즈, 특히나 이제 법인 진행 시에 추가 이 퍼센트 할인이 더 들어가죠. 자사라고 하면요, BMW 파이낸셜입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 일 퍼센트 월납 지원으로 변경이 또 가능합니다. BMW 파이낸셜을 사용했을 때에 추가적인 조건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항상 이제 견적을 드릴 때 BMW 파이낸셜에 대한 견적과 일반 금융사에 대한 견적 두 가지를 비교해서 좋은 견적을 제안을 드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한 가지 견적만 드리지 않습니다. 두 가지를 꼭 꼼꼼히 비교를 해보셔야지만 정말 나한테 유리한 견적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할 것 같고요. 자, 모델들을 이제 하나하나 살펴보기 전에 이 표를 보시게 되면요, 맨 오른쪽에 이제 실구매 가격을 기입해 놨는데요. 실구매 가격은 이제 공통조건, 추가적인 조건들은 제외한 그냥 기본 할인만 적용된 실구매 가격이고요. 그리고 전달 대비했을 때 할인이 얼만큼 올라갔는지 내려갔는지 표기해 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표를 보시게 되면요, 구매에 대한 시기, 네, 정확하게 한번 잡아볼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차종은요, 일 시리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 시리즈 할인이 많이 올라갔어요. 원래 일 시리즈 같은 경우는 할인이 거의 없었던 차종인데요. 이번 달에는 한 이백만 원 정도의 할인이 올라가면서 오백만 원의 최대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십육 년식도 같이 나왔는데요. 최대 할인은 사백만 원으로 지금 진행이 가능해요. 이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조건이 좋아졌죠. 최대 삼백만 원까지 할인이 좋아지면서 최대 할인이 육백만 원입니다. 투어러 같은 경우에는 럭셔리만 재고가 있고 나머지 모델들은 지금 재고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좀 특이한 게 있습니다. 이 시리즈 모델 같은 경우에는요, 이십육 년식이 할인이 더 높습니다. 이십오 년식이랑 비교해 봤을 때 어, 물론 차량 금액은 올라가긴 했으나 거기에 따라서 할인율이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십오 년식을 구매 못 하신 분들은요, 그냥 이 조건이라면 이십오 년식 말고 이십육 년식을 구매하셔도 네, 됩니다. 그만큼 조건이 좋아요. 다음은 이제 삼 시리즈 보도록 할 텐데요. 삼 시리즈는 이번 달 거의 주력 차종으로 들어가도 될 정도로 조건이 상당합니다. 전달 대비했을 때 오십만 원, 백만 원씩 다 상향되면서 최대 할인이 구백만 원까지 지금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삼 시리즈는 가성비가 꽤나 좋다. 이십오 년식 재고 남아있는 거 선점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십육 년식도 할인이 똑같습니다. 똑같지만 그래도 이십오 년식을 저는 선호하는 게 옵션들이 몇 가지가 빠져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육 년식보다는 이십오 년식을 선점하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십육 년식의 할인이 좀 별로예요. 지금 다 전체적으로 디젤 모델이 칠백만 원의 할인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투어링 모델 같은 경우에도 칠백만 원 할인. 그래서 기본적으로 디젤 모델과 투어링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적기가 아닌 것 같다, 할인이 조금 낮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이제 사 시리즈 보도록 할 텐데 이십오 년식에 대한 재고가 굉장히 소량 남아 있습니다. 몇 대 없거든요. 지금 M스포츠 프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천백만 원 할인, 정말 마지막 재고예요. 빠르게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나머지 모델들은 그냥 다 단종입니다. 없어요. 이제 이십육 년식으로 넘어가 봐야 될 것 같은데 이십육 년식으로 넘어가게 되면 팔백만 원으로 낮아지고요. 네, 그리고 컨버터블 같은 경우에는 최대 할인이 오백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죠. 그래서 이십오 년식 마지막 재고를 빠르게 선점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제 대표적인 이제 인기 차종이죠. 오 시리즈 보도록 할 텐데요. 오이공 아이 엔트리 모델 같은 경우는 최대 할인이 칠백만 원입니다. 전달이랑 동일하고요. 나머지 이제 모델들 있잖아요. 가장 인기가 높은 뭐 M스포츠라든지 오삼공 아이, 네, 오삼공 아이 M스포츠 다 할인이 내려갔습니다. 오 시리즈가 인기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재고가 많이 없어요, 사실은. 어, 오이공 아이 M스포츠는 최대 육백만 원, 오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는 칠백오십만 원, 그리고 M스포츠도 동일합니다. 칠백오십이에요. 그리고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전달이랑 동일하죠. 칠백만 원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엑스드라이브 디젤 모델은 좀 내려갔어요. 육백만 원, 그리고 칠백오십만 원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들 전달이랑 동일해요. 큰 차이는 없습니다. 팔백오십만 원. 네, 그리고 M스포츠 엑스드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칠백만 원의 최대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오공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인기가 많잖아요. 재고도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할인이 항상 같아요. 그냥 재고가 있을 때 구매를 하셔야 되고 미리 주문 넣고 대기하는 차량이다 보니까 칠백오십만 원의 할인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제트포예요. 제트포 같은 경우에는 전달 대비했을 때 많이 좀 할인이 내려갔죠. 구백만 원 그리고 칠백만 원으로 할인이 많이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제트포는 전달에 비해서 할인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당장 구매하라고 말씀을 드리기가 좀 조심스럽기는 해요. 자, 다음은 이제 칠 시리즈 보도록 할게요. 칠 시리즈는 전달 대비했을 때 크게 차이는 나진 않습니다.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정도 할인이 내려가긴 했는데, 그래도 칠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개인이 구매하는 것보다 이제 특별하게 법인이 구매한다면 추가적인 할인들이 굉장히 좋거든요. 법인으로 구매하신다면 사백만 원 추가로 차량가의 이 퍼센트를 더해주다 보니까 이 할인 적용을 받고 비엠더블유 파이낸셜을 사용하게 되면요, 매월 월납입료 지원이 있습니다. 이게 정말 괜찮거든요. 최대 십 개월까지 또 지원을 해주다 보니까 백만 원씩 십 개월이면 천만 원이에요. 이러한 할인들에 대한 항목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비교를 하실 때 어떤 할인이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를 정확하게 계산해서 총 할인액을 비교해 보셔야만 합니다. 특히나 법인분들이라면 이런 비교는 꼼꼼히 한 번 더 체크를 해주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칠 시리즈가 워낙에 또 인기가 많기 때문에 재고가 이렇게 넉넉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원하시는 재고가 있었을 때, 그리고 제가 표기한 이 할인을 다 받을 수만 있다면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네, 칠 시리즈는 항상 비슷한 조건으로 판매가 되었으니까요. 자, 다음 이제 에스유브이 라인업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차종은 엑스원인데요. 할인 금액이 그렇게 크게 달라지진 않아요. 지금 칠백만 원에 최대 할인 보여주고 있고요. 엑스투 같은 경우는 이십오 년식이 천만 원, 그리고 이십육 년식은 팔백만 원입니다. 할인은 조금 내려가서 아쉽기는 해요. 전달 대비했을 때 백만 원 정도 내려갔습니다. 다음 이제 x3 보도록 할 텐데요. 엑스쓰리는 사실 뭐 조건을 보기가 좀 민망합니다. 왜냐면 재고가 없기 때문에 차량을 좀 빨리 받고 싶어 하시는 고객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할인 조건이면요, 그냥 다 비슷합니다. 거의 동일해요. 엑스쓰리는 조건을 보고 구매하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차량, 내가 원하는 색상의 트림을 빠르게 출고해 줄 수 있는 영업사원한테 그냥 계약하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엑스쓰리는 조건을 보지 말자가 제 생각이에요. 다음 이제 엑스포 보도록 할게요. 엑스포 같은 경우에도 전달이랑 동일한 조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대 지금 천만 원까지 할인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엑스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너무너무 아쉬워요. 사실 저는 엑스파이브가 조금 있으면 이제 풀 체인지 시기도 다가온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할인을 좀 더 많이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재고가 많이 없다 보니까 할인을 많이 안 합니다. 지금 최대 할인이 팔백오십만 원이거든요. 전달에 비해서는 한 백오십만 원 정도가 줄어든 느낌이에요. 그래서 차는 좋은데 이 정도 할인이라면 좀 애매하다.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기가 어렵다. 차라리 엑스파이브보다는 엑스식스가 조금 더 낫습니다. 할인이 높거든요. 지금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천만 원, 그리고 가솔린 모델은 천백오십만 원이기 때문에 엑스 파이브보다는 가격 면으로만 봤을 때는 조금 더 유리한 부분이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엑스 세븐인데요. 일단 할인이 전달에 굉장히 낮았는데요. 지금 이번 달에는 이백만 원씩 다 할인이 올라가면서 최대 할인을 천이백오십만 원까지 네, 보여주고 있어요. 뭐 트림 상관없어요. 지금 전체적으로 다 엑스 세븐은 최대 할인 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전기차 혹은 이제 고성능 모델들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조건들이 다 비슷하거나 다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뭐 전기차를 구매한다? 음... 모르겠어요. 조건이 좋은 건 사실 제 눈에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아이포는 천이백만 원, 그리고 아이포 엠 오십 모델 같은 경우에는 천백만 원, 전달 대비했을 때 내려갔죠. 그리고 아이 파이브 천삼백오십만 원, 그리고 아이 파이브 엠 육십 모델은 할인이 높은 편이에요. 이천만 원. 그리고 아이 세븐은 역시나 좋죠. 네, 한 번 더 강조드리지만 법인이 구매하신다면요, 추가적인 혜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백만 원 플러스로 차량가 이 퍼센트, 그리고 비엠더블유 파이낸셜을 사용했을 때 법인이라면 매월 납입 지원 십 개월입니다. 백만 원씩. 그럼 천만 원이거든요. 이거 꼭 기억해서 i seven 구매하실 때 비엠더블유 파이낸셜로 한번 비교해 보시는 것도 네, 좋을 것 같습니다. 그에 대한 비교는 저희가 꼼꼼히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할게요. 자, 다음은 이제 아이엑스 원, 네, 천만 원 할인이고요. 동일하죠, 전달이랑. 그리고 아이엑스 사십오 모델과 육십 모델, 이런 모델들은 지금 할인이 너무 많이 내려갔어요. 지금 사백만 원씩 떨어졌기 때문에 구매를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고성능 모델 중에서 제가 꼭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드는 모델들만 좀 찝어 드리도록 할게요. 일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렇고요. 이 시리즈도 뭐 그냥 그렇습니다. 뭐 조건이 좋은 모델은 보여지지 않고요. 그리고 삼 시리즈 고성능 모델 중에서도 뭐 특별하게 할인이 올라간 모델들이 없거든요. 이 정도 할인으로 비엠더블유 고성능을 산다고? 아, 저는 좀 구매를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도 엠 팔오공 아이만큼은 할인이 정말 좋습니다. 이천사백만 원 할인이거든요. 엠 팔오공 아이 같은 경우에는 네, 구매를 적극 추천드리고 싶고요. 제트 포도 할인이 좋네요. 천삼백. 네, 그리고 이십육 년식 같은 경우에는 천만 원으로 좀 낮다 보니까 이십오 년식을 웬만하면 구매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엑스 원 고성능 모델 할인 그냥 그렇죠. 높지도 않아요. 엑스 쓰리도 네, 고성능 모델은 그냥 그렇고요. 엑스 파이브 고성능 모델은 할인이 좋습니다. 엠 육십 아이 천육백, 프로 모델은 천육백 동일하고요. 엑스 세븐 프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천사백만 원의 할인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진정한 M 시리즈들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엠 투도 할인 별로고요. 엠 쓰리도 할인 똑같습니다. 네, 천백만 원 전달이랑 동일하고요. 엠 파이브 칠백만 원. 엠 파이브를 칠백만 원 할인받고 사기에는 좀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비싼 차를 별로 구매하고 싶진 않아요. 그리고 엑스 포 엠 컴페티션 같은 경우 할인 좋습니다. 이천만 원 할인. 그리고 엑스 파이브도 좋고요. 천육백. 엑스 식스 컴페티션도 굉장히 좋아요. 천육백. 이렇게 고성능 모델 중에서는 그래도 에스유브이 라인업들 그리고 엠 팔오공 아이, 네, 이 정도가 할인이 좋고 나머지 모델들은 당장 구매를 하지 말고 기다리셨다가 조건 좋을 때 구매하시는 게 나이스합니다. 자, 이제 고성능 모델에 대한 할인을 제가 추가적으로 좀 덧붙이자면요, 지금 재고가 많이 없습니다. 지금 비엠더블유가 전략을 굉장히 잘 짠 것 같아요. 입항을 굉장히 축소시켜서 판매가 안 되는 차량들은 재고를 남겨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할인이 굉장히 낮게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간혹 가다가 할인이 올라가는 모델들도 있어요. 고성능 모델 혹은 뭐 전기차 구매하신다면요, 지금 이 표에 나와 있는 할인율만 보지 마시고요, 개별적으로 꼭 문의를 주시면 실시간으로 변동되는, 그리고 추가적인 할인이 생겼을 때 저희가 중간중간 체크해서 피드백을 정확하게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십이월 달 비엠더블유 조건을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비엠더블유라는 브랜드가 원래 할인을 굉장히 많이 했던 브랜드입니다. 하지만 판매량이 너무나도 또 급증을 하고 물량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좀 조심스럽게 판매를 하는 것 같은데요. 어, 중간중간에 비엠더블유는 조건들이 굉장히 많이 바뀝니다. 그리고 저희가 특가 차종에 대해서 특별하게 또 준비하는 상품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조건이 다시 바뀌게 되면요, 제가 다시 여러분들한테 정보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자동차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